안녕하세요, 고객님들. 들길 따라 오늘 또 목요일 영상으로 들어왔어요. 어제 비가 좀 많이 오고 나서 배송 지역이 조금씩 지연되는 곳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혹시 오늘 다 도착 못하시면 문자 한번 넣어주시고요. 되도록이면 다 갈 수 있는 곳만 지금 보냈습니다. 어제 한꺼번에 폭우가 너무 많이 쏟아졌다고 해요. 인천 쪽이 조금 많이 쏟아져 가지고 인천 쪽은 조금 늦어질 수 있다고 했으니까 혹시 인천 쪽으로 간 상품들 도착 안 하면 문자 한번 주세요. 제가 알아봐 드릴 테니까. 자, 이쁜 아이들 또 월동은 안 되지만 가을 느낌으로 하늘하늘하게 이쁘게 피는 아이들이 또 들어왔어요. 제가 어제는 바늘꽃, 층층꽃 이쁜 아이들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또 쭉쭉 뻗으면서 집에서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아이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아이는 아메리칸 블루 15호분에 아주 튼튼하게 들어왔어요. 지금 보시면 뿌리가 한 덩어리 같은데 제가 보니까 좀 묵은 아이들을 합식해서 한 덩어리를 묵혀서 키우신 것 같아요. 아주 한 몸은 아니고 한 그 분에 있는 묵은 둥이를 두 개씩 이렇게 합식하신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한 몸이 됐어요. 안에서 여기 보면 잔뿌리가 나와서 완전한 한 몸이 됐어요. 풍성하게 아주 한아름 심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꽃이 피고 지고 잘합니다. 늦가을까지도 피면서 실내에서 보관만 잘하시면 조금 쭉쭉 뻗으면서 이렇게 이쁜 꽃이 청색으로 피는 그런 아메리칸 블루. 이 아이도 선을 좀 보시면은 좀 길게 놔두시면 되고 잘라주시면 짧게 키우면서 꽃을 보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손질에 따라서 꽃 피는 스타일이 조금씩 바뀌는 아이죠. 아메리칸 블루 15호분에 12,000원짜리고요. 월동 못합니다. 자, 꾸준히 인기를 누리면서 무늬가 들어오는 우리 부용화 주황색. 야, 역시도 월동 못하지만 꽃이 진짜 계속 잘 옵니다. 이렇게 끝자락에서 무슨 밥풀 달리듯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달려서 나오고요. 나팔처럼 아우 나 이쁘지요 하고 말할 것 같은 느낌의 이렇게 이쁜 아이가 주홍색으로 핍니다. 여기도 피고 지고 너무 잘하면서 무궁화 모양이고요. 월동은 못하지만 꽃이 너무 잘 크는 아이고요. 선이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줄기 매디가 잘 뻗어나가는 아이죠. 뻗는 자리마다 꽃이 이렇게 잘 들어오는 아이고요. 뿌리가 그렇게 막 그 뭐라죠, 잔뿌리가 아닙니다. 좀 묵직묵직한 실뿌리이기 때문에 아이가 아주 자리를 잘 잡아요. 한번 심어 놓으면. 삽목하시는 분이 꽤 많더라고요. 이 아이를 키우시는데 제가 지금 어제 비를 맞아서 지금 뽑으려니까 좀 힘든데 뿌리가 아주 야무지게 잘 착상이 됐다고 합니다. 어제도 한번 뿌리를 보고 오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뿌리가 지금 한 몸으로 붙어가지고 흙에서 잘 안 나와요. 좀 잔뿌리에 그런 선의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삽목 잘 되고 크기도 잘 크고 꽃도 잘 달리는 이쁜 아이 부용화 주홍색입니다. 이 아이 역시도 12,000원이고요. 자, 월동은 못합니다.
자, 우리 우드스타. 우드스타도 층꽃이에요? 아니면은 뭐, 그 뭐죠? 우리 저기 얘기하는 이쁜 바이텍스일까요? 이런데 향기가 있는 거는 바이텍스 종류 이런 식의 꽃이고요. 이 아이는 약간 층꽃 비슷하게 생겼는데 우드스타라고 살짝 느낌만 바이텍스와 층층꽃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향은 없어요. 근데 꽃 색감이 이쁘고 월동하면서 은은하게 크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꽃은 이런 식으로 약간 수술이고요. 월동 잘 된다고 합니다. 묵은두 같이 이렇게 대가 단단하게 올라와 있고요. 이 아이 역시도 꾸준하게 요즘 문의가 들어오는 아이고 인기가 있습니다. 몇 년 전에는 조금밖에 안 들어왔다가 올해는 이번에는 조금 제대로 많이 들어왔어요. 16,000원짜리고요. 우드스타입니다. 자, 우리 코레오리 코스모스. 어제 쇼츠 영상에 보여드린 것처럼 짧게 짧게 피는 그런 작게 피는 코스모스 유형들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코레오리 코스모스 15,000원짜리고요. 월동 잘합니다. 짧게 크면서 꽃이 많이 오는 유형이고요. 색감이 살짝 변하기도 합니다. 월동 잘하는 작은 소형 코스모스입니다. 월동 잘해요. 코레오리 15,000원짜리입니다. 자, 우리 겹 하와이 무궁화 아까까지도 조금 벌어져 있더니 이제 겹만 생기고 이렇게 살짝 덮입니다. 몽우리는 이렇게 많이 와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꽃이 계속 꾸준히 오는 아이입니다. 월동은 못하고요. 기온만 어느 정도 선선하게 맞으면 늦게까지 꽃이 옵니다. 60,000원짜리고요. 이제 들어온 아이인데 뿌리를 돌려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활착이 좀 어느 정도 된 아이를 분갈이 해서 데리고 온 아이기 때문에 지금 튼튼하게 잘 자라고요. 몸살은 그렇게 많이 하는 유형의 아이가 아닙니다. 빨간색은 다 나가고 지금 이렇게 약간 노랑 황색깔 도는 오렌지색 안에가 약간 꽃이 하나 더 있는 것처럼 생긴 노란색 띠가 있어요. 주홍색 띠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는 겹으로 피는 겹 하와이 무궁화고요. 안에서 나오는 꽃 수술 느낌이 참 좋은 아이입니다. 60,000원짜리 나무는 너무 튼실하고 좋아요. 요런 아이들은 집에서 관상용으로 묵혀서 나무 형식으로 이쁘게 키우는 분들이 참 많아요. 요렇게 피는 겹 하와이 무궁화 60,000원짜리 문의해 주시고요. 월동은 못합니다. 우리 석산 상사화죠. 꽃대가 이렇게 금방 이렇게 잘 올라와요. 벌써 한 몸에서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렇게 없는 아이들도 오래 안 오면 내년에는 100% 오고요. 알은 좋습니다. 정말 튼실하고 좋아요. 이렇게 근처에 좀 나와 있어도 땅에 톡 꽂아주기만 하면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배수 잘 되게 땅에다 심으시면 더 좋고요. 화분에서는 꽃이 좀 늦게 오거나 많이 올 수가 없어요. 좀 그러니까 땅에 심으시는 게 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석산 상사화라고 하고요. 10호분에 알 좋은 아이 5,000원짜리입니다. 아우, 우리 청하쑥부쟁이 이거 꽃이 환상적입니다. 이렇게 색감이 이뻐요. 이 지금 영상으로 보는 색깔은 약간 분홍빛이 지는 것 같죠? 청색이 더 가깝습니다. 10호분에 4,000원짜리고요. 월동 잘합니다. 이제 구절초도 오렌지 구절초 이렇게 꽃 오면서 10호분이 다 나오기 시작했어요. 흰색, 찐분홍색, 요런 식으로 노란색 이렇게 4,000원짜리 들어오고 있으니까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밥은 다 요런 식으로 좋습니다. 이는 오렌지색의 10호분이고요.
이 아이는 똑같은 구절초인데 보시면 잎이 달라요. 잎이 보시면 살짝 은색깔 돌면서 잎에서 향이 나는 느낌이 조금 더 진합니다. 일반 구절초보다는 조금 더 종자가 좋은 것 같아요. 품종이. 보시면 지금 색감이 은색이 조금 더 많이 돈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꽃은 지금부터 늦게까지 천천히 많이 피는 유형의 종자고의 품종이고요. 품종 자체가 기존에 있던 구절초보다는 꽃이 좀 단단하고 야무지게 피는 형식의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잎의 향을 맡아보면 차국화처럼 아주 진해요. 일반 구절초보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식용으로 쓸 수 있는 유형의 구절초라고 또 보시면 됩니다. 모든 구절초가 다 식용으로는 쓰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조금 품종이 좋은 아이라 보시면 됩니다. 4,000원짜리고요. 지금 보시면 밥은 하늘하늘하게 꽂히긴 했어요. 근데 노지에 심으면 대가 쓰면서 또 좀 더 단단해지면서 내년이 더 좋아지는 아이고요. 선이 조금 생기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의 그런 아이들은 이 흰 색상 구절초 향이 좀 진한 아이고요. 잎이 약간 은색을 많이 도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진분홍입니다. 진분홍에 조금 전에 보셨던 아이처럼 하늘하늘 은색이 약간 도는데요. 이 아이 역시도 잎을 이렇게 똑 따서 지금 향을 이렇게 맡으면은 일반 구절초 쑥향보다 조금 더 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받아보시면 이 잎이나 꽃에서 향 나는 게 약간씩 달라요. 구절초들도 꽃이 큰 화형이나 꽃이 조금 작은 형의 화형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꽃이 조금 단단하면서 야무진 아이들이 보면 향이 더 조금 더 진하다고 보이더라고요. 저는 키워보니까 그래요. 그리고 땅에 있으면 늘어짐이나 선 잡히는 것이 조금 더 다릅니다. 근데 여기 지금 농장주님 키우신 아이들은 조금 더 야무지고 단단하면서 향이 좀 진한 구절초의 품종이 좋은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4,000원짜리고요. 구절초 진분홍색, 노란색, 오렌지색, 흰색이 있습니다. 자, 우리 겹 인가목이 노지에서 요렇게 이쁘게 다시 자리를 잡아서 여름을 잘 견디고 꽃이 들어왔어요. 아주 하늘하늘 아주 야무지게 들어와 있는 겹 인가목이고요. 월동 하는 아이입니다. 수입에 보시면 여름이 조금 약하다고 볼 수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죽지는 않지만 잎이 좀 쏟아지면서 고생을 좀 하는 유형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해당화과에 속하기 때문에 가시가 좀 많습니다. 그래도 선을 만들면서 보시면은 약간 우리 분재형 소나무 형식으로 이쁘게 손잡아서 키우시는 분들 꽤 많아요. 꽃이 이렇게 겹으로 이쁘게 나오고요. 몽실몽실 뭉쳐서 필 때 모습이 참 귀엽고 매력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겹인가목 묵은둥이 이렇게 대조한 아이 35,000원짜리 있어요. 7지분의 묵은둥입니다. 자, 층층꽃이 제가 보였던 층층꽃은 이런 식으로 우리 무늬 층층꽃 지금 제가 땅에 넣어놓은 것 이 아이가 피는데 이런 식으로 피잖아요. 단계 단계 피는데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 애는 외성종 미니종 층층꽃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모여있는 거 보면 이 아이도 역시도 살짝 무슨 흰색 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은색 톤이 돕니다. 햇빛을 보면서 반사돼서 나오는 느낌이 되게 오묘하고 멋있습니다. 좀 색다른 느낌이에요. 근데 꽃 색감도 아주 청색은 아니고요. 지금 요 아이처럼 은은한 색상의 이런 식의 꽃이 핍니다. 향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지만 향은 없어요. 근데 색감이 너무 오묘하고 이쁩니다. 꽃은 다 들어와 있고요. 요 아이 요렇게 이쁘게 피는 아이 5,000원짜리입니다. 품종은 좀 달라서 가격은 좀 있지만 그래도 인기가 많은 아이 5,000원짜리. 요 아이 왜성종, 좀 미니종 층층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은잎 왜성 층층꽃입니다. 은잎 왜성 층층꽃, 만지면 가루가 나올 듯한 그런 느낌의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층층꽃보다는 잎이 작고 왜소합니다. 딱 보기에도 이렇게 꽃이 맺혀 있고요. 월동 잘합니다. 여기 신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기존에 있던 아이들 또 옆에다가 하나 심고 싶으시면 이런 아이들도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해요. 왜성종 미니 층층꽃, 요 아이들은 신품종입니다. 월동 잘해요. 5,000원짜리입니다. 자, 우리 여기 보시면 이게 아주 진하게 이쁘게 아주 꽃이 좀 크면서 화사하게 피는 우리 초롱꽃, 이 아이가 아주 묵은주 제가 데리고 있던 아이 지금 덩어리 엄청 커요. 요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몸이 꽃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묵어서 잎꽂이를 하면 잘 된다고 하기는 하지만 저는 묵은 아이를 계속 데리고 있으면서 잎을 따주면서 키워봤더니 꽃이 많이 들어왔어요. 우이엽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묵은둥이 15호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꽃이 화려하게 되게 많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피는 우이엽이고요. 쭉쭉 뻗으면서 밑에서 꽃이 쉬지 않고 올라오는 유형의 아이입니다. 분작업을 이쁘게 해놓으시면요. 이렇게 이쁘게 심어놓으시면 화사하게 이쁘게 피고 지고 잘해요. 우이엽 12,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 요렇게 크게 피는 아이 12,000원짜리. 월동은 못합니다. 자, 우리 시클라멘이 정말 인기가 많이 있으면서 나갔어요. 제가 지금 이 겹 시클라멘 지금 보여드리는데 겹도 다 똑같지 않아요. 분마다 조금씩 다 다릅니다. 이렇게. 근데 자꾸 변이가 와요. 그리고 잎도 모양이 다 조금씩 다릅니다. 지금 참 작으면서 색감이 조금 무늬가 덜 들어간 아이가 있고, 잎이 좀 크면서 여기가 약간 꼬임이 있으면서 들어오는 아이가 있어요. 점박인 아이, 뭐 하트 모양의 아이 조금씩 다 다른데 변해요. 그때그때 또 다시 종자를 넣어서 씨를 알을 내서 다시 하면 또 그대로 또 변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겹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조금 덜 들어간 아이도 있습니다. 근데 그 나름 또 피면서 또 꼬부라져요. 변이가 있는 변이종 겹 시클라멘이 7,000원짜리고요. 자, 우리 햇살이라는 아이도 7,000원짜리 12호분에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다 가격이 더 있는 아이들인데 제가 지금 저희 들기따라 고객님들한테 제대로 이쁘게 드리고 있어요. 밥 주고 튼실하게 키웠습니다. 이렇게 풍성해요. 안에 꽃 많습니다.
자, 이 아이는 눈동자라고 하는 아이인데 인기가 그 중에서도 제일 많아지고 있어요. 꽃이 피면 필수록 매력이 느껴지는 아이고 볼수록 볼수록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7,000원짜리 12호분이고요. 꽃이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확 많이 오지는 않습니다. 은은하게 은근히 오는 유형의 속눈썹 꽃이고요. 자, 어쩔까요? 우리 캉캉 프릴이 요렇게 색감이 참 필 때 요렇게 흰색 테두리를 돌면서 나왔다가 또 살짝 소멸됐다가 또 끝자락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참 겹이 달라져요. 계속 요 빨간색도 있고 살짝 핑크색의 끝자락만 요렇게 들어간 아이도 있고요. 각각의 이름은 다 있겠지만 저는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색감을 보고. 그리고 골고루 주세요 하면 좋은 걸로 또 골라드려요. 이렇게 15호분은 9,000원에 나가고요. 캉캉 프릴은 조금 더 수종이 조금 더 낫다고 보시면 돼요. 꽃이 화형도 조금 크고요. 이 아이 역시도 지금 보시면 잎 모양이나 색감이 보이시죠? 다 달라요. 같은 것 같은데 오묘하게 다릅니다. 요렇게. 이게 이 느낌으로만 같은 색상을 골랐는데도 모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고를 때마다 골고루 주세요 하면 아마 받아보시면 조금씩 잎이나 꽃이나 모양을 한 번씩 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사신 분들이 계셔요. 여러 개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15분에 9,000원짜리 보라색 톤, 빨간 톤, 흰색 톤, 이렇게 살짝 핑크 톤을 돌면서 이렇게 나오는 요런 아이와 보라색 톤에서 이렇게 흰색이 많이 도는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색감들이 있으니까 문의는 해주시고요. 자, 핑크색 톤도 이렇게 좀 꽃이 화형이 큽니다. 이렇게 꼬부러지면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로 보내드리니까 문의해 주시고요. 상품은 참 좋습니다. 자, 오늘도 좀 짧게 카트카트 올려봅니다. 또 층층꽃이나 바늘꽃, 선이 이쁜 아이들 또 제가 보이는 아이들 또 이따 올려드릴 수 있으면 시간 맞춰서 한번 올려드릴 거고요. 조금씩 조금씩 꽃이 많이 오는 아이, 키우기 쉬운 아이로 편한 아이들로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린 겁니다. 자, 들길 따라 꽃 보시면서 오늘 하루 힐링 하시고요. 몇 종류 안 되지만 보실 때 아, 꽃 봐서 행복하다 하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